Yoon Young-ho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은 올 8월 말 특검조사 과정에서 통일교가 지원한 정치인으로 민주당 소속 정동영 통일부 장관 현직입니다. 전재수 해양부 장관 현직이었다가 얼마 전에 이거 터지니까 그만뒀지요. 임종성 이재명의 최측근 7인방 전 국회의원과 인민의힘 소속 나경원, 김규환 등 5명을 자필 진술서 형태로 특검에 제출을 했습니다. 통일교가 금품이나 여러 가지로 지원을 한 여야의 정치인들을, 이 중에서 전재수와 임종성 전 의원, 김규환 전 의원에겐 구체적으로 건넨 현금 금품의 규모까지 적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이 이 앞에 광화문 광장 앞에 있는 이 KT 건물에 있는 망할 놈의 민중기 특검이 3개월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가 지난달 초가 돼서야 알려지니까 국민들이 놀래니까 뒤늦게 내사 번호 등을 부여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국민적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특검은 그제서야 9일, 지난 9일에 국가수사본부 경찰에 해당 사건을 이첩을 했다. 특검은 그동안 특검법 16조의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범죄 행위와 그 규정을 활용해서 광범위한 수사를 진행했다. 별건 수사라고 하지요. 사실 하면 안 되는, 관련 없는. 그런데 국토교통부 공무원의 뇌물 사건, 그리고 이른바 집사 게이트 관련 사건, 이런 것들은 김건희의 관여 정황이 뚜렷하지 않음에도 수사가 이루어졌다. 반면에 통일교 민주당 유착 의혹에 대해서만 수사를 하지 않은 것은 자의적인 수사 뭉개기라는 법조계의 비판을 사고 있습니다.